지금 화장실에서 응아하다가 피가 비쳐서 병원. <laughs> 이번 생에 이렇게 변비가 심한 건 내가 처음 느껴봐. 하나 시킨다고 표정이 그렇게 달라져? 지금 화장실에서 응아하다가 피가 비쳐서 병원. <laughs> 별일 아니겠지? 나 아직도 나 응아하고 마려운 느낌 나.
너무 오, <clears throat> 오래 안 됐어 그런가?
아니 아무리 오래 앉아 있었다고 대변 시도했다고 어떻게 피비침이 나오지? 막달도 아닌데.
한 시간 정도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응. 그쯤 한 오십 분 정도 앉아 있었던. 어, 지금도 막 이물감 느껴지고 응아하고 싶은데. 아, 힘도 많이 안 줬는데 한 두 번, 세 번 줬는데. <laughs> 아니 안 나오니까 너무 악 입구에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와서 힘을 줬더니 갑자기 피가 막.
뭐 낑낑대던데. 변비약이 있는가 임산부도?
아, 약은 안 먹는 게 좋다 했는데 푸른 주스 먹었는데도.
푸른 주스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데 저 배 아플 때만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음. 먹으면 또 바로 신호가 왔었는데 오늘 바로 유산균도 먹었는데.
지금 약간 돌덩이 같은 게 막혔나?
어, 막힌 느낌이야. 그래서 지금 병원에 물어봤더니 피가 비쳤으면 그래도 병원 오는 게 좋다 그래서 병원 가고 있어요. 검색해봐도 남편이 동료가 검색해봐도 이런 경우 없다는데
내가 제목을 이상, 이상하게 써가지고 안 나왔나?
나만 이런가?
똥 쌀 때 하열?
아니 그럼 임산부는 응도, 응가도 제대로 못해?
임산부 거진 이 주차 때 다 약간 좀 그거 있지 않나?
뭐가?
변비.
변비는 계속 있는데 혹시 몰라서 냉대를 붙여놨는데 계속 나오는 건 아닌 것 같고. 아니 응가 준 응가 누는데 힘도 못 주면 어떻게 살아? 별일 없겠지 뭐. 일단 한번 병원에 가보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 시, 이 시간에 병원 처음 가봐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배가 중간에 두 번 정도 아팠는데.
오늘 간데 출산까지 하면 레전드인데.
하면 안 돼. 지금 조산이야, 동률아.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 애기 낳으면. 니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냐? 얼마나 위험한 건 줄 알고 그게.
아니, 몰라서 말하는 거라서.
삼십이 주차 애기 낳으면 안 돼. 애기 덜, 덜 커서 나오는데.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니, 지금 그거라더라.
그 다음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이제 피부색이 사람 색처럼 변화를 시키라.
그게 뭔지 알아, 동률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아무리 애기가 빨리 보고 싶어도 조사는 안 되지. 정신 차려.
안 되지.
별일 없겠지. 일단 병원을 한번 가보고 다시 찍어볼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배 아파. 진짜 지일 아니라고.
고소하이 뭐 미끄러져서 살 나오지 않겠나.
들어!
<laughs> 아니, 배 아프다 하니까 그런 거야.
아, 배 아파. 똥 마려워. 가고 싶어.
스포이드에 참기름 좀 넣어서 살짝 그쪽에 뿌려줄까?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빨리 집 가자. 똥 마렵다.
자, 저기 가자.
푸른 주스를 한 잔 더 먹어야겠다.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상황 앉아있어봐, 지혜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힘들어. <laughs> 어제 태동검사하고 아, 배가 너무 아픈데 여기 응오에 항문에 응아가 있는 게 너무 느껴진다. 안 나오는 거야.
근데 또 계속 시도를 하는데 하혈을 또 하길래 왜 또 하혈을 해? 진료를 봤어요. 봤는데 뭐 내진도 하고 태동 검사도 하고, 태동 검사는 정상인데 피가 난다고 하니까 내진 한번 해보자. 내진했는데 내진해도 멀쩡하대. 나는 그래도 항문에 남아있는 느낌 나는 거야. 그때 관장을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와, 집에 돌아왔는데 아홉 시 반이었나? 죽겠는 거예요. 와, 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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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생에 이렇게 변비가 심한 건 내가 처음 느껴봐. 진짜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동료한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화장실. 근데 또 힘을 주니까 또 하혈을 하고. 근데 이게 나중에 와서는 항문에서 나오는 건지 질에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또. 근데 미치겠는 거야. 잠 자고 싶은데 계속 마렵다는 느낌은 나는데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물어봤었거든요, 당직 의사님한테. 힘줘도 된다 그랬어. 아니 근데 무서운 거야. 뭐가 참 애기 없고 임산부 아니었으면 그냥 힘주고 놓았을 텐데. 밤을 꼴 딱 샜네. 아침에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아홉 시에 문 여는데 처방 좀 가지고 약 타놓고 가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너무 고맙지 이러고 나서 식은땀 계속 나고 하늘이 노래지고 죽겠는 거야. 와, 진짜 큰일 났네 이 생각 이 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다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관장을 했다길래 어, 관장을 해달라고 해볼까? 동료를 전화 한번 해볼래? 해가지고 전화를 하니까 아, 뭐 관장 가능하다고 해서 갔어요. 기다리는데 기다리는데 죽겠는 거예요. 진짜 다른 산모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나 쪽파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 아, 아, 뭐 위생장갑 끼고 뭐 젤 묻혀서 그 항문에 가까이 있는 건 본인이 이렇게 빼는 게 낫대요. 근데 난 못하겠는 거예요. 나 지금 땀이 너무 나고 정신이 없으니까 전 그건 못하겠어요. 그래서 말했죠. 그래가지고 관장을 하러 갔다. 분만실에. <laughs> 관장이야 뭐 진짜 예전에 한번 해봤으니까 참기 힘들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십 분을 참으래요. 그래서 나 분만실 가자마자 어제 응급할 때 같이 계셨던 분이신가 봐, 간호사님이. 아직 안, 음, 못 놓았어요. 정신없을까. 무슨 정신인지 모르겠어. 옷 갈아입으라는데 옷 갈아입고 옆으로 누워 혈압 재고 관장약 넣고. 어차피 느, 그 누고 싶은 느낌은 나는데 안 나왔으니까 참을 수 있겠지 하고 누워 있었는데 한 일 분 지났을 때는 참을만 하네. 이 분 지나니까 누고 싶은 거야.
어? 아니야. 글을 봤거든요. 중간에 그냥 가버리면 약만 나온다고. 참을 때까지 참아야지. 참는데 이 분 지났어. 이 분하고 한 삼 분 될란 말 나왔는데 안 되겠는 거야. 미친 듯이 하기 시작했어. 와, 죽겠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간, 이게 오래됐나 봐요. 관장을 해도 힘을 줘야 돼. 근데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알죠? 이게 슬퍼서가 아니라 그냥 아, 배 아파 이런 느낌. <laughs> 그 옆에 뭐 산모 분만실이라서 그런지 옆에 잡는 게 있더라고요. 변기 옆에 잡고 <laughs> 하면서 계속 하고 나서 했는데 앞에서 변기가 막힌 거야. 또 왜 이러니 내 인생 이러면서 <laughs> 몇 번을 내렸어. 안 되는 거야. 큰일 났다. 뚫어뻥 가지고 뚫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는데 뚫어뻥도 없어. 앞에 안내편이 있는 거예요. 휴지를 넣지 마세요. 변기가 막히면 안 뚫려요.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잘 막히나 봐. 아, 진짜 한참 고민하다가 일단 비울 건 다 비우고 나와가지고 간호사 어떡해요. 변기가 막혔어요. 이러고 <laughs> 아, 간호사 선생님이 응? 휴지 돌돌 말아서 넣었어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막혔어요. 어떡해요. <laughs> 진짜 너무 죄송한 거야. 그 간호사 선생님 너무 좋으시게 산모님은 다 하셨냐고, 시원하게 볼일 보셨냐고, 그런 것 같다고. 그랬더니 아, 우리가 알아서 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너무 엄마같이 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laughs> 나왔어. 아, 그건 분만실에서 볼일 보고 나왔는데 분만실이니까 진통은 산모가 한 분 계셨거든요. 그분은 배가 아픈가 봐. 그래서 하, 이러시는 거야. 난 거기서 관장 <laughs> 난 거기서 관장하고 응하고 나왔는데 막 옆에서 분만, 분만한다고 가진통 오고 막 이러니까 진통 오고 이러니까 뻘쭘한 거지. 나오면서 쓱 조용히 나왔죠. <laughs> 관장을 또 왜 분만실에서 해가지고 민망스럽고. 그래도 아주 시원하게 잘 봤어요. 그럼 아, 이제 식이섬유 엄청 많이 먹고 아기오 이거 해주셔가지고 약국 처방 받으면서. 근데 제가 방금 관장을 했는데 지금 바로 먹으면 되냐고. 지금 바로 드실 필요 없고 또 어차피 또 변비 또 오실 거라고 조짐이 보이면 그때 먹으라고 이러시길래 밤새도록 뭐 잠을 못 잤거든요. 밤 새벽 세 시에 깼다가 여섯 시에 깼다가 뭐 다섯 시 반에 깼다가 뭐 계속 이랬거든요.
쪽잠 잤어, 쪽잠. 지금도 엄청 피곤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어제 당직, 어제 당직 그 갔다 오고 나서 계속 구역질을 하는 거야. <laughs> 니 왜 자꾸 구역질 하냐고 그랬더니 똥 얘기하니까 <laughs> 구역질이 나온다면서. 어제 새벽에 쿠팡으로 오늘 올 수 있게 고구마, 바나나, 통밀빵 시켜놨어요. 다음에 진료 갈 때 거기 분만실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음료수라도 사가야 되지 싶다. 창피한 것도 창피한 건데. 아우, 실례잖아, 실례. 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시겠어. 전 지금 일어나서 씻었어요. 일일 일똥을 위해서 유산균이랑 먹어야지. 제가 관장을 하고 변비에 엄청 미쳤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유산균을 먹고, 제가 관장을 한 날부터 계속 일일 일똥을 싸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 푸른 주스 한 잔 일단 먹어야 돼. 이백 밀리리터 먹으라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일단 유산균부터 때려 먹어야겠다. 그리고 고구마를 먹어요. 그리고 바나나도 먹을 거예요. 고구마 너무 맛있어요. 고구마 원래 좋아하는데 고구마 또 시켜놨거든요. 또 달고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 푸른 주스는 좀 달달한 맛. 꿀고구마, 밤고구마 있잖아요. 꿀고구마가 더 좋아요. 밤고구마 너무 푸석한 거야. 이거는 꿀고구마. <clears throat> 뿡이 심장사상충 약이랑 심장사상충 약이란다. 그 기관지협착증 약은 평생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하나는 귀병약. 아, 귀가 원래 안 좋았는데 심하지 않은데 요새 좀 심해져가지고. 이게 요거는 뿡이 기관지 협착증 영양제인데 <clears throat> 이게 맛이 좋은가 봐요. 잘 먹더라고요. 귀병약은 좀 쓴지 잘 안 먹어서 여기다가 섞어서 주고 있습니다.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뿡이 먹이러 가야 돼. 에휴! 뿡이 아기를 먹으려면 이거부터 씌워야 돼요. 엄마 안아. 안아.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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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엄마 안아, 빨리. 어이차. 아, 일단 우유 이렇게 먼저 안아가지고 씌워줍니다. 안 씌우면 입질을 해가지고. 그리고 들어요. 짠! <laughs> 이렇게 안아서 토닥토닥 좀 해주고. <laughs> 그래서 약을 먹여야 돼요. 이게 귀병약인데 요거부터 먹일게요. 자, 싫어해. 오이구 잘 먹었어. 어이구 다 뱉고 난리 났어. 맛이 없어서. 심장 하나 중요. 심장 기관지 협착증이야. 다 먹었다. 다 먹고 나서는 간식을 줘야 돼요. 약을 먹고. 요거 잘 먹거든요. 약 먹고 주는 걸 알아서 이제 잘 참더라고요. 약 먹는 것도. 짠. 음, 뿡이. 약 주기 끝. 저는 교정 치과를 갑니다. 빨리 빼버리고 싶다. 교정. 지금 열한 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딱 열한 시 삼십일 분에 도착 예정이에요.
경로를 다시 우회전입니다.
안에 유지장치를 붙이러 가는 길이라서 어, 갑자기 계절감이 확 느껴지니까 이제 애기 나올 때가 됐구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제 삼십삼 주 차니까 한, 한 달 뒤쯤이면 애기 나오지 않을까? 삼십삼, 삼십칠? 그때도 안 나올 수도 있겠다. 한 달 하고도 조금 더 있다가 나오겠네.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배고프지?
그래. 학교도 안 먹고.
한 끼도 안 먹었어? 왜 자꾸 한 끼를 안 먹을까? 둘 다 짜장면이 땡겨가지고 짜장면 먹으러 가고 있어요. 밥을 왜 안 먹니? 아침에 빵 먹는다 거짓말이지.
까먹었어. 하루 며칠 내가 없잖아.
동렬이 지금 밥도 못 먹었어. 배고파가지고. 왜 나이 들어 보이는겨?
머리 너무 길다, 지금.
머리 자를 거라며. 예약해놨다며. 아까 햄버거를 먹어가지고
배 크게 안 고픈 거 아니야?
먹을 수는 있는데 뭐 배가 엄청 고프진 않아. 살찐 거 봐. 삔뚱뚱하다.
아, 머리 진짜 길어.
나 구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었잖아. 오늘 아침 되니까 다시 구십이더라. 내가 계속 요새 아침, 점심을 고구마랑 바나나만 먹고 더 안 먹잖아.
맞다. 응.
저녁만 한 끼 먹고.
<laughs> 근데 왜 자꾸 야식 먹자 하냐? 나는 자야 다음날 출근하는데 열한 시, 열두 시 야식 먹자 하면 나는 먹기 힘들지.
아니, 난 너무 갑자기 땡기는 거지. 배가 고픈 게 아니라.
그럼, 아니, 그러면 혼자 시켜 먹으라니까. 먹고 남으면 내가.
그래서 어제 햄버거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 오늘 낮에 먹었잖아. 근데 알지?
응.
땡길 때 먹을 땐 진짜 맛있는데 지나고 먹으면은 그 맛이 안 나.
응. 그러니까 그때 먹고 남으면 내가 오늘 아침에 먹든지 하면 되는데.
<laughs> 별로 안 먹고 싶어. 아니, 혼자 먹기 싫은 거지.
혼자 먹어야지. 난 다음날 일을 하러 가야 되는데.
나도 드디어 유지장치를 달았다. 이렇게 혓바닥 이렇게 할 때마다 계속 거슬려. 막달 되면 살 많이 찐다는데 식, 식이 조절을 해서 그런가. 다행히 살이 안 찐다. 확실히 식이섬유 그걸 많이 먹어야 돼. 그러니까 진짜 응아가 너무 잘 나와. 이거 왜 이렇게 나이 들어 보여?
이게 머리가 기니까 머리 모발에 힘이 더 없어. 머리가 지금 정리가 안 돼.
나 나오기 전에 튼살크림 한 번 더 바르고 왔잖아.
음, 잘했네.
배 쪽에 튼살이 또, 아, 심해진다. 음.
계속 늦게 자는 습관이 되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느낌에.
늦게 자는 게 아니고 일찍 자면 여덟 시에 자서 열두 시에 깨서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 두세 시에 자는 거고, 근데 열두 시에 자도 다음날 열두 시, 한 시 돼서 눈을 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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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봐.
배는 고픈 게 아니고 그냥 멍하다.
그러니까 표정,
정신 돌아온다.
표정 아까랑 너무 다른 거 아이가?
이모님, 제 소주도 하나 주세요. 예. 이스 진로 주세요, 진로.
야, 니 어떻게 표정이 그렇게 술 하나 시킨다고 표정이 그렇게 달라져?
다순이 남으라. 아, 이거 다 나왔다. 소주 하나.
알겠습니다.
니 음료수 몰래?
됐어. 아니, 술 시키기 전에는 음료수도 안 물어보더니.
아무 생각이 없어.
보기만 해도 좋나? 소주병 보기만 해도 좋나?
아무거나 주세요. 많이 남은 걸로 주세요.
마라탕.
상식이 형이 술 시킬 때 많이 남은 걸로 주세요. 아니, 맨날 종이컵에 글라스 잔 소주 따라서.
어찌 저리 술에 환장을 할까?
아, 나도 나 한 번씩 그런 생각 해보거든.
맛있겠다.
이런 거 그냥 걸어서 치니 비쌀 것 같아.
아, 젓가락, 이 쇠젓가락으로 짜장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음,
됐어.
맛있다.
가줄게.
나 아까 여기 혼자 올라다가,
이제 아껴 먹어야
그래 뭐?
여기 아까 혼자 올라다가,
응.
아, 이거 이거 그냥 애를 먹어.
혼자 오기엔 에바인 것 같아서 안 와. 음, 맛있다.
인스타그램에 맛있는 거.
음, 참치 맛있다.
야, 이거 딱 봐도 흑염 아니야?
존나 부자연스러운데? 야, 불 안 치고 있잖아. 말도 튀어나와. 진짜. 클리어. 이게 쟁반 좀 쳐봐. 짜증나.
이십 대 탈출.
뭐야, 이거 뭐 이러냐?
또 굶어.
아, 원래 안 찍어 먹어.
아, 아니, 근데 이거
네가 네 앞에 놓고 먹어.
아니, 근데 잠시만 기다려봐. 아, 입에서 물이 튀어나오는데? 아, 손을 다 맞았는데.
왜? 천천히 먹어.
괜찮아. 어차피 생존을 하려면 뭐. 불 안 치고.
소주 오지게 드시네.
불 안 치고 턱으로 한 개.
젓가락 새 젓가락이라서.
잠시만요. 일단 이쪽에 먼저 드릴게요. 야, 나 옆에 고춧가루 좀. 피클리처럼 뿌려봐. 아, 됐다.
아이, 배불러라. 오줌도 안 나오면서 계속 마킹하노.
아유, 배불러 죽겠네. 붕아, 좋나. 업어가도 모르겠다. 업어가도 모르겠어.